안녕하세요, 랭킹스톡입니다. 오늘은 3월달 결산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3월달에 중간 정산을 한번 했었는데요. 중간 정산할 때도 여전히 뇌동매매를 계속한다고 제가 이거 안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뇌동매매를 계속할 때 문제가 뭐냐면, 이 종가 베팅, 아니, 단타 계좌를 오전에 운영을 하다가 몰빵, 정신이 나가가지고 몰빵을 치거나 이러면 다른 계좌를 건든다고 제가 그랬죠. 그래서 종가베팅 계좌나 스윙 계좌나 이렇게 건드려가지고 이 계좌들이 제대로 이 계좌의 매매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운영을 못한다, 그게 문제다 또 라고 얘기를 했어가지고 그때 이 계좌를 하나 더 만든다고 했어요. 내동 계좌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내 정신줄이 뭔가 놓아짐을 느끼게 되면 이 계좌를 안 건들기 위해서 다른 조금 더 소액 계좌를 하나 만들어서 이거를 좀 이것만 건드는 걸로 한번 운영을 해보겠다. 일단 제가 좀 어느 정도 뇌동 매매를 끊어지기 전까지는 그렇게 하겠다라고 했었는데, 그래서 실천을 했습니다. 일단 뇌동 계좌도 만들었고요. 그때 이제 이 단타 종배 스윙 계좌 말고 결국에는 우리가 경제적 자유 뭐 이런 거를 좀 유지하기 하려면 이런 거는 단타 종배 스윙은 스윙까지는 약간 뭐랄까 며칠 일주일에서 많게는 2주일까지도 가니까 이거 정도까지는 약간 좀 여유 있는 매매가 되는데, 요 단타랑 종가 베팅은 여유 있는 매매가 안 되죠. 거의 일이죠. 이거 일입니다. 매일매일 준비해야 되고 매일매일 뭐 매매를 해야 돼 하니까 거의 일이고, 조금 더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 이 중기 투자, 중장기 투자에 대한 뭔가를 해야죠. 그래서 이 중기 계좌를 일단은 파긴 했어요. 파긴 했고, 뭐 종목은 하나 정도 넣어놨는데, 뭐 아직 이 중기 계좌까지 크게 신경 쓸 그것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요. 아무튼 3월 정산입니다. 3월 정산이고, 3월 달에는 여기 보시면은 누적 수익률이 이렇습니다. 3월 달에 누적 수익률이 마이너스 36%, 누적 손익 합계는 마이너스 42만원입니다. 그래서 2월 달하고 사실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2월 달을 한번 보시면 달라진 게는 한 개 있긴 하죠. 2월 달에는 더 매매 날짜가 더 적었는데 2월 달에는 마이너스 84만원, 마이너스 84만원에 수익률로 따지면 마이너스 42%. 그래서 결국에 이제 마이너스 42%가 마이너스 42%가 마이너스 36%로 바뀌었다. 근데 하나 달라진 거는 뭐냐면 여기 2월 달에는 마이너스 84만원인데 이 3월 달에는 마이너스 42만원이죠. 그 손실, 요 퍼센테이지는 거의 안 바뀌었어요. 조금 낮았다고 해야 될까요, 이거? 이게 보면 2월 달에는 이틀, 아, 3일이죠. 빨간 날이 3일, 4일인데, 빨간 날이 4일인데, 3월에는 빨간 날이 좀 늘었어요. 빨간 날이 6개로 좀 늘긴 했습니다. 6개로 좀 늘긴 했고, 근데 달라진 건 그거죠. 이 수익금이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제가 수익금을 안 늘리고 있습니다. 총 계좌 금액을 200만원에서 시작해서 이건 계속 안 늘리고 있어요. 계속 안 늘리고 있는 이유가 제가 실력이 어차피 안 되면 돈을 다 잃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제가 실력이 어느 정도 쌓이고 뇌동매매를 이제 그만하기 전까지는 이 계좌의 금액은 늘릴 생각은 없고요. 그리고 제가 반 마틴게일 기법을 항상 유지하면서 베팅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수익금 이제 아마 이제 지난달에 2월달에 84만원, 3월달에 마이너스 40만원, 2만원 정도 했으니까 만약에 제 실력이 고만고만하고 4월달에도 4월달에 목표는 일단 본전 유지입니다. 단타 계좌는 본전 유지예요. 본전 유지가 목표인데, 만약에 뭐 또 망해가지고 뭐 흔들려가지고 완전 망한다고 하더라도 아마 한 20만원대에서 끊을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이제 요 계좌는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 달에는 또 망해도 마이너스 10만원으로 끊을 거고요. 마이너스 5만원. 계속 결국에 이렇게 해서 이 누적 손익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제가 계좌를 안 늘리는 이상. 이건 제가 지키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그래서 더 이상 손실 금액을 크게 유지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제 실력이 향상되기 전까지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 다행인 거는 2월달하고 똑같은 거는 제가 뇌동매매를 계속 한다는 거고요. 뇌동매매의 패턴은 보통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오전에 열심히 마음 잡고 한다고 하면 뭔가 수익이 날 때도 좀 있어요. 그래서 이 끝에 머리 여기 3일 연속 수익 난 날 있잖아요. 이게 3,000원 여기 보시면은 되게 수익 금액이 작긴 한데요. 자, 보시면 이게 여기 막 손실 들 때는 막 마이너스 5만원, 7만원, 8만원, 이게 다 뇌동매매입니다. 이게 뭔가 잘 안 풀릴 때 한 방을 막 노리려고 뭐 몰빵, 계좌 몰빵을 해버리죠. 뭐 계좌 몰빵을 해버리니까 한 방에 이런 손익이 나오는 거고, 이게 그나마 좀 잘했을 때 분할 매수, 분할 매도하고, 제 절대 법칙이 일단은 한 종목당 한 종목당 계좌 전체의 20%를 넘지 말자. 요거를 불문율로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불문율로 하고 있는데, 이 종가베팅 계좌랑 이 스윙 계좌는 좀 잘 지켜주고 있어요. 그나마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게 좀 흐름이 좀 천천히 가다 보니까 그나마 잘 지켜지는데, 단타 계좌는 매일 무너집니다. 매일 무너지고요. 그래서 그나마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지켰던 날이 요 날입니다. 요 세 날. 이거는 진짜 마음 독하게 먹고 나 절대로 뇌동매매 안 할 거야 라고 하니까 플러스가 나긴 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3일 연속했는데 2,000원 벌고 5,000원 벌고 5,000원 벌었잖아요. 그 다음날 아, 이게 3일을 내 그 욕구와 뭔가 그 꿈틀거리는 뭔가를 다 자제를 3일이나 했는데 12,000원 벌었네. 밥 한 번 먹으면 2만원 넘잖아요. 막 배달 한 번 시키면, 좀 비싼 거 시키면 4, 5만원 나오는데, 그죠? 밥 한 번 먹어도 4, 5만원인데 지금 3일 동안 내 그 엄청난 욕구를 참아가면서 했는데 12,000원이다. 그래서 바로 무너졌죠. 바로 무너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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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졌습니다. 이게 무너진 또 이유가 뭐 이런 날은 뭐 좀 막했던 것도 있고, 비중을 한 종목에 20%만 들어가야 되는데 뭐 절반 반토막 들어가고 뭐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거 마지막 날에는 이게 손익이 좀 많이 난 것 같잖아요. 이거 사실 뇌동매매입니다. 뇌동매매고 어떻게 난 거냐면 몰빵 쳤어요. 몰빵 치고 에라 모르겠다 몰빵 치고 하이라인에 이렇게 잡아놓고 여기 언저리 있었어요. 여기 언저리 주가가 여기 왔다 갔다, 아니죠, 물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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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하이라인에 여기 자동 매도 걸어놓고요. 매도 저기 상위 라인 여기 언저리에 자동 매도 여기 두 개 걸어놨습니다. 두 개. 근데 이러고 그냥 냅뒀어. 뭐 그냥 또 이게 팔리겠지, 뭐 밑에서 팔리겠지 하고 그냥 냅뒀는데 운 좋게 슈팅 나와서 위에서 팔려서 이렇게 플러스 된 겁니다. 근데 이게 결국엔 뇌동매매 한 거고, 잘했다고 볼 수 절대 없죠. 잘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4월 1일이 지나갔는데 4월 1일에도 뇌동매매를 했어요. 단타 계좌는 뇌동매매. 그래서 지금 심지어 마이너스 첫날에 마이너스 한 2, 3만원 하고 심지어 2만원이 물려 있어요. 그래서 첫날에 이제 70만원이 안 되는 계좌거든요. 70만원이 안 되는 계좌인데 하루 만에 10%가 날아갔어요. 거의 10%. 자, 어쨌든 이 뇌동매매를 끊는 게 이 단타는 제가 해보니까 기법은 제가 뭐 지금 계속 마이너스인 상태라서 제가 얘기해봐야 뭐 신뢰가 거의 없지만 기법 이런 건 제가 알 것도 같아요. 이제 느낌이 좀 왔어요. 2월달하고 좀 다른 거, 2월달에는 약간 암흑이었다면 이 3월달서부터는 약간 이제 뭔가 알 것도 같은데? 알 것도 같은데 뭔가 심리가 자꾸 무너지는 심법이 무너집니다. 심리. 요게 제일 무너져 가지고 좀 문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 다행인 거는 이게 무너졌을 때 이 계좌를 안 건드리고 내 돈 계좌를 건드렸습니다. 다행히 이게 그나마 다행이에요. 내 돈 계좌를 만들고 이게 30만원 정도밖에 안 넣어놨거든요. 무너지면 여기 그냥 몰빵 쳤어요. 아, 몰라, 귀찮아. 30만원 몰빵 쳐. 그랬더니 여기도 마이너스가 됐고요. 여기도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다른 계좌를 안 건드렸다는 거죠. 다른 계좌를 안 건드렸습니다. 그래서 종가베팅 계좌는요, 결국에 마이너스로 끝나긴 했는데 마이너스 7.14%, 수익금으로 따지면 마이너스 11만원인데, 이거는 좀 그나마 제가 이제 좀 이거는 이 중순까지는 사실 암흑이었거든요. 종가 베팅이라는 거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수익이 날까, 이 좀 암흑이었는데요. 요 중간 여기가 지나고 나서 뭔가 조금 느껴지는 게 있었어요. 느껴지는 게 있었어. 여기 중간을 넘어서 이게 한 6일 연속 플러스였잖아요. 6일. 그죠? 그래서 따지고 보면 요 언저리에 마이너스 18만원까지 갔던 게 한 2주 정도는 지난번 중간 영상 찍었을 때만 해도 완전 종가 베팅 계좌도 망하고 있었는데요. 그때서부터 벌었죠. 한 7만원 정도 벌었죠. 7만원. 7만원 정도 벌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어느 정도 좀 느낌이 오는 것도 같다, 얘도. 그리고 여전히 한 달 단위로는 마이너스로 끝났으니까 다음 달을 좀 기대를 해볼게요. 그래서 이 종가 베팅 계좌도 막 이런 게 있어요. 지금 보니까 제가 이 보시면 뭐 좀 잘한 것도 있어요. 보면 35%, 그죠? 종가 베팅 잘해가지고 35%도 먹고요. 12%, 10% 막 이렇게 이제 먹어요. 베팅 좀 이제 하는 게 조금 늘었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그 예전에는 차트만 봤다 그랬잖아요. 근데 차트도 보는 눈이 좀 늘은 것 같고, 플러스 재료를 이제 좀 봐요. 이게 재료를 보면 이 한성기업이 여기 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된 거고, 자연과 환경은 여기는 뭐 용산 이전 관련된 주고, 뭐 이런 거 다 이런 거에 적당한 차트 기법을 이용해서 배팅을 하니까 이 갭도 이렇게 어느 정도 뜨면서, 물론 아직 완벽하진 않습니다. 이게 이 한성기업도 50%까지 먹을 수 있었던 건데 뭐 한 30% 먹고 뭐 나왔고요. 뭐 하여튼 뭐 그래요. 하여튼 그 수익 주는 거를 100% 다 챙겨 먹지는 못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성기업 같은 경우는 분봉을 좀 봐야 되는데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서 팔고 팔고 뭐 이런 식으로 하여튼 갭이 떠가지고 수익이 좀 나긴 났어요. 갭이 떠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쨌든 종가베팅 계좌는 좀 수익이 나고요. 요날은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좀 이렇게 한 6일 연속 수익이 나다 보니까 좀 알 것 같은 거예요. 대충 뭐 물론 지금 이제 알 것 같은 느낌이 4월 달에 또 무너질 수도 있지만 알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을 때 한 번 더 내 하고 싶은 걸 더 해보자. 어떻게 되든 그 하고 싶은 걸 더 해봤더니 마이너스가 엄청나게 뛰었죠. 마이너스 6만원. 그래서 아, 오케이, 종가 베팅이라는 건 내 마음속으로 이제 이렇게 해야겠구나 라고 마음을 먹고 4월 한 달은 그런 식으로만 쭉 유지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윙 계좌입니다. 스윙 계좌는 지난달에도 제가 그 단타 계좌에서 안 건드렸으면 플러스로 마감할 수도 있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번 달에는 진짜로 플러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트레이딩 3개월 차거든요. 3개월 차입니다. 트레이딩 본격적으로 트레이딩을 해보게 한다고 한 1월 달부터 했으니까 1월 이제 3개월이 지났는데 3개월 만에 처음 플러스로 월 마감이 플러스로 마감한 계좌가 생겼습니다. 3개월 만에 처음이에요. 스윙 계좌. 희망을 갖습니다. 희망. 그리고 심지어 여기 4일 연속 마이너스, 요 4일 연속 마이너스가 좀 뼈아프긴 한데 요거 때 조금 제가 신경만 좀 잘 썼으면 이 코스피 요때까지만 해도 코스피를 이기고 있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그죠? 여기 보시면은 요게 얘가 코스피고, 아, 코스닥이죠. 코스닥. 얘가 코스피였습니다. 코스닥도 이기고 있었어요. 코스닥 여기 보시면 요까지. 근데 요때 좀 무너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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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져서 결국에 코스피 수익, 코스닥 수익률은 못 이기긴 했는데요. 저는 여기고 얘는 코스닥. 근데 어쨌든 플러스로 마감했다는데 굉장한 의의를 갖고요. 일단 스윙 투자도 어느 정도 감이 올 것도 같아요. 어느 정도 감이 올 것도 같은데 문제는 이게 아직 제가 요게 이제 좀 헷갈리고 있으면 뭐가 헷갈리냐면 요게 스윙 투자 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 스윙 투자. 여기 보시면은 요때는 좀 잘못해가지고 손절 쳤고요. 이제 요게 좀 잘 될 때는 요겁니다. 스윙 투자라는 거는 며칠 요 며칠을 먹고자 하는 거잖아요. 며칠을 먹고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이게 조금 애매한 게 있어요. 이게 요새 윗꼬리가 너무 많아요. 윗꼬리. 그러니까 이게 올라갈 때 이렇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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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올라가지 모르겠는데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식으로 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서 사서 운 좋게 여기서 팔고 또 아니죠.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다시 산 거예요. 지금 다시 산 겁니다. 다시 산 거예요. 다시 산 거. 다시 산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짠 이렇게 윗꼬리 안 달고 이렇게 올라가 주는 거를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올라가 주려고, 그죠? 이런 거를 하는 건데 뭔가 이게 사고팔고 이게 윗꼬리가 너무 세다 보니까 스윙 투자인데 산 다음에 다음날 바로 이게 급등 나오면 좀 팔고 다시 사고 팔고 다시 사고 이게 엇박자 날 때가 좀 있어요. 엇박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엇박자. 대동기계라고 이런 게 있었는데요. 대동기계. 대동기계 아니었습니까? 잠시만요. 아, 대동기어 맞네요. 대동기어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샀다가 안 팔았죠? 이때 한 번씩 팔았어야 되는데 여기서 안 팔았어요. 그죠? 안 팔고 여기서 한 번 더 샀어요. 그죠? 여기서 한 번 더 샀습니다. 근데 아, 아니죠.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판 거죠. 여기서 판 거고 좀 윗꼬리 달길에 팔고 여기 전 고점 근처니까요. 다시 샀어요. 다시 사고 또 윗꼬리 달 줄 알고 여기서 팔았는데 이때는 그냥 쭉 올라가요. 그죠? 이렇게 이런 약간 폐해가 있긴 해요. 이런 이게 못 기다리고 스윙 투자는 좀 진득하게 기다려야 되는데 뭔가 이게 좀 못 기다리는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요. 하여튼 뭐 그런 뭐 문제 엇박자 날 때가 조금 있긴 한데요. 다행히 스윙 투자는 플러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4월 달에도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제 마음속으로는 약간 이제 정해졌어요. 스윙 투자하고 종가 베팅이라는 건 제 마음속으로는 좀 정해졌고요. 단타는 머릿속으로는 정해졌는데 아직 마음 심법이 아직 안 돼가지고 무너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중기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고민을 좀 이제 하고 있거든요. 중기. 네, 이게 업종 차트를 좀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완전히 무너져 내리고 있던 코스피도 어느 정도 반등을 해서 20선이 다시 플러스로 돌아섰죠. 물론 120선은 아직 좀 멀긴 했는데요. 일단은 조금 바닥을 다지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중기를 이제 슬슬 코스닥은 이미 코스닥 바닥을 다지고 뛰어 넘어갔죠. 지금 120선 맞고 다시 떨어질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림이 한 2주 만에 뭔가 되게 달라졌어요. 지금 2주 만에 지금 한 제가 3월 중순 요런 느낌이었잖아요. 요런 느낌. 그죠? 아, 뭔가 되게 안 좋다. 뭔가 되게 안 좋다 했는데 갑자기 그림이 좋아질 수도 있겠다라는 그림으로 갑자기 바뀌어버렸죠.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지금 코스닥은 주봉으로 보면 지금 저점 찍고 다시 올라오는 그림이고요. 그죠? 코스피도 비슷한 그림입니다. 저점을 다지고 올라갈랑 말랑 하는 그림이에요. 물론 이렇게 맞고 떨어질 수도 있지만 아무튼 지금까지는 이제 내려가는 흐름을 약간 주춤주춤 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중기도 또 준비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중기. 이제 슬슬 만약에 여기에서 추세를 타고 올라가 버리면 일단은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는데 엇박자 나는 거보다는, 그죠? 엇박자 나는 거보다는 그냥 그 일단 추세를 타고 가는 걸, 그 지수와 함께 추세를 타고 가는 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했던 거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단타 계좌에 뭐 이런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죠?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미래생명자원인데요. 처음 이 장대양봉 나왔고 나서 여기 장대양봉 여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곡물 관련주 거의 대장주였죠. 대장주 중에 하나였는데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해서 눌림 주고 여기 다시 돌파 하나 싶어서 여기서 처음 단타를 들어간 거예요. 물론 여기서 지금 같았으면 여기서도 한번 시도를 해봤을 텐데 그때는 좀 늦었죠. 만약에 근데 여기서 사가지고, 그죠? 여기서 사가지고 만약에 지금 들고 있었으면 몇 프로예요? 지금 들고 있었으면 거의 30%예요. 근데 이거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해서 결국에 보면은 아마 마이너스일 겁니다. 마이너스. 플러스가 아닐 거예요. 이거 플러스가 아닐 겁니다. 한번 볼까요? <laughs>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해가지고 결국에 플러스인 것 같은데 짠 봐보면요. 3월달에 미래생명자원으로 마이너스 2,000원 했습니다. <laughs> 이거 보시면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잘한 것 같죠? 잘한 것 같는데 마이너스 2,000원이 0.23%. <laughs> 한 방에 눈탱이 하나씩 맞아가지고, 그죠? 벌 때는 2%, 뭐 2,000원, 9,000원, 900원 막 이렇게 수익률 이랬지만 비중 조절이 하나도 안 되죠 지금. 근데 이럴 때는 막 6,000원, 3,000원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 그냥 사가지고 냅뒀으면 30%를 먹을 거를 지금 사고팔고 사고팔고 엇박자 나니까 이딴 일이 일어나죠. 그래서 결국에 이제 지금은 하락장일 때는 뭐 단타를 하는 게 맞다고는 하죠. 근데 아직 제가 실력이 안 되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건데, 지수 상승장에서는 사고팔고 사고팔고를 굳이 또 많이 할 필요는 없죠. 그냥 사가지고 지수 쫓아 올라갈 때 같이 상승하는 종목 사놓으면 쭉 같이 올라갈 거니까요. 우리 중기 투자를 그래서 준비를 하려고 계좌는 만들어 놨습니다. 계좌는 만들어 놨고요. 자, 그렇게 해서 3월 달에는 그 정도 한 것 같고요. 3월 달에는 그렇습니다. 3월 달에는 그래서 제 느낌 바로는 이제 심법이 제일 중요하다. 심법이 제일 중요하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그 웹사이트는 아니고요. 제가 이제 그 하나 또 바뀐 거는 그 매매일지를 좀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제 채널에 여기 블로그, 제 블로그라고 해놨는데요. 여기 이제 제가 뭐 네이버 블로그나 이런 거는 글쓰기가 제가 너무 잘 관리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좀 그렇고요. 그나마 조금 제가 제 나름대로 편한 이 노션이라는 툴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좀 그 여러 가지를 제가 조금 시간이 날 때마다 뭐 사실은 매일매일 작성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왜냐면 어떤 책이든 어떤 뭐 고수의 얘기를 들어보던 제일 큰 성공을 위해서 제일 큰 도움되는 일은 뭐냐면 매매일지를 작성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매일지를 이렇게 작성을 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뉴스를 매일매일 그 스크랩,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스크랩을 해놓거든요. 물론 여기다가 내용도 좀 적고 하면 좋은데 아직까지 그런 여유까지는 없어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것만 아직 여기다가 지금 스크랩을 해놓고 있으니까 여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들어오시면 제가 아침마다 해놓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제가 좀 여유가 더 생기면, 아직 지금은 단타 그 여러가지 공부하고 막 한다고 여유가 없는데, 나중에 좀 시간 좀 되면 산업 분석이랑 뭐 신기술 분석이랑 이런 것도 제가 원래 하던 거 재작년까지 하던 것도 여기다가 탭을 하나 만들어 놓을 생각이고, 그 다음에 요 유튜브 탭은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 새 영상 올라오면 이렇게 정리해 놓을 생각이고, 요 스터디는 제가 뭐 유튜브나 뭐 이것저것 보면서 도움되는 거를 여기다가 제 나름대로 또 스크랩을 해놓고 있고요. 이렇게 스크랩, 이건 뭐 다 공개된 유튜브니까 뭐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공개된 유튜브니까. 그리고 요 일지 차트, 일지는 제가 이제 매일매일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매일 한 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매일 한 거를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으니까 아마 보신 다음에 이게 댓글이 달리나 모르겠네요. 지금 이게 댓글이 노션을 접속을 해야지 달릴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약간 네이버 블로그랑 연동해서 네이버나 뭐 다른 거에 연동을 하고 싶은데 아직 좀 시간이 없어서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댓글을 달 수가 있을 거예요. 노션 아이디가 있으면 댓글을 달 수가 있으니까 혹시나 뭐 글 보시다가 여기 도움 줄 수 있는 말 혹은 뭐 그런 거 있으면 댓글 다셔도 되고요. 나중에 더 쉽게 댓글 달 수 있게끔 좀 요거를 개편을 할 생각이고, 네, 아무튼 지금 여기 오시면 다 볼 수 있습니다. 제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는지, 어떤 게 지금 제 생각과 제 어쨌든 글을 잘 쓰는 편은 아니라서 막 휘갈기고 있으니까요. 뭐 그냥 뭐 도움 되시는 거가 나중에 제가 만약에 좀 더 트레이딩의 숙련도가 높아져서 이 만약에 계좌가 계속 플러스로 돼버리면 뭐 도움이 되겠죠. 제가 하는 게 맞는 길일 수도 있으니까요. 월 마감한 것도 여기다가 정리를 해놨거든요. 월 마감, 3월 마감, 2022년 3월. 요거 4월 달에는 제가 심법을 키우고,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결국에 기법은 제가 지금 본격적으로 한다고 한 건 1월서부터 3개월이고, 실제로 좀 그 전에 한 3, 4개월 정도도 트레이딩이라는 걸 해보고 싶어서 계속 공부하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한 7개월쯤 된 것 같아요. 지금 6, 7개월. 사실 더 됐죠. 제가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했을 때 트레이딩으로 시작했으니까 그때도 한 1년 정도 했었거든요. 사실 그때는 왕초보고 아무것도 몰라서 주식 투자 책 한 3, 4개월 보고 나 할 수 있다라고 하고 완전 망한 케이스니까, 지금까지 깡통 두 번 찼는데 결국에 해보니까 뭔가 기법이라는 건 열심히 하면 1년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이것저것 뭐 이론 공부니까 결국에 그 이론을 내 걸로 만들어서 진짜로 뭔가 그거를 플러스 수익으로 계속 만들 수 있는 건 이 심법인 것 같습니다. 심법. 이걸 키우는데 진짜 한 10년 걸리는 거죠. 10년. 기법은 2, 3년, 1년, 길면 2, 3년이고 제 생각에는 이게 한 10년 걸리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좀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뭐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 다음에 이 비중 베팅이라는 거를 좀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불개미, 제가 또 주로 유튜브 보는 불개미 강의를 하는데, 그거를 한번 들어볼까, 비중 베팅이라는 걸 계속 그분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거를 좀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보셨듯이 미래생명자원 되게 뭐 샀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했는데 결국에 마이너스잖아요. 그게 문제가 뭐냐면 확실하게 좋은 자리에서는 조금 들어가고요, 애매한 자리에서 많이 들어가서 손실 많이 나고, 이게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 중요할 때 이 중요한 자리라는 걸 확실하게 좀 빠른 시간 안에 캐치를 해서 중요한 자리에 비중 쾅 크게 줘가지고 같은 플러스 3%인데 여기는 뭐 3천만원 버는 거고, 약간 애매한 자리는 조금 들어가서 마이너스 3%인데 얘는 마이너스 20만원이고 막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게 실시간으로 돼야죠. 단타는 실시간으로. 스윙이랑 중기는 약간 여유가 있는데 단타는 실시간으로 돼야 됩니다. 실시간으로. 자, 그래서 여기도 한번 들어와서 보시면 뭐 도움이 되는 것도 있으실 수도 있고 저한테 도움 주셔도 되고, 아무튼 3월에는 저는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마이너스로 손실이 났지만 배운 건 많은 것 같습니다. 4월 달에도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